칠백삼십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곡선 y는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x 플러스 일에 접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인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일단은 주어진 곡선을 에프엑스라고 한번 놔보겠습니다. 그럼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x 플러스 일이 되겠죠. 자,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라 했으니까 어, 미분계수가 마이너스 이가 되는 점을 찾아야 돼요. 자, 근데 우리가 지금 접점이 안 주어져 있으니까 이런 문제들은 접점의 좌표를 우리가 설정을 해야겠죠. 그래서 접점의 좌표를 뭐라고 두자? x좌표를 t라고 둡시다. 그럼 접점은요, t, t 마이너스 일분의 t 플러스 일이 되겠죠. 그럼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거는 f't가 마이너스 이가 되는 t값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려면 결국 f'x 구해봐야겠네요. 그죠? 자, 몫의 미분법이니까 분모 미분해주고요. 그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분의 분자 미분하면 일이고요. 그럼 분모 곱해주면 엑스 마이너스 일. 그 다음 마이너스에 분자 그대로 분모 미분하면 그냥 일이죠. 그러면 xx 없어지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니까 결국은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분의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 자, 그럼 f't는요, t 마이너스 일의 제곱분의 마이너스 이가 되고 얘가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니까 우리는 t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일이 되는 t값 찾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t값이 두 개가 나오죠. t는 이 또는 t는 영 이렇게 나오네요. 그래서 일단 접점 좌표가 두 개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접점이 두 개인데 두 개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이 넣어주면요, 일분의 삼이니까 이, 삼이라는 접점 하나, 그 다음 t에 영 넣어주면 영, 마이너스 일이라는 접점 하나 나오는 거예요. 자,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니까 접선이 두 개 나오는데 접선의 방정식 두 개가 나오는 거죠. 얘는요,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하고 이 넣었을 때 삼 나오니까 더하기 칠. 자, 얘는 접선의 방정식 y는 자, 영 넣었을 때 일 나와야 되니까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자, 마이너스 일 나와야 되죠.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죠. 그래서 두 직선 사이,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해야 되니까 우리 이 직선 위에 영, 일이라는 점과 이 직선까지의 거리를 이용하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쟤를 넘기면 자, 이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칠은 영이라는 이 직선과 영, 마이너스 일 사이의 거리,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이용하면 루트 오분의 절대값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칠, 즉 루트 오분의 팔이 되죠. 유리화 해주면 오분의 팔 루트 오가 돼서 우리가 구하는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